해외에서 있었던 아주 황당한 사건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21일 인도 첸나이 국제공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세관원이 한 남성의 머리카락을 뜯습니다. 머리카락이 아니고 가발을 뜯은 건데요. 자, 가발을 벗기자 텅 빈 정수리 부분에 검은 비닐봉지가 덮여 있습니다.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검은 비닐봉지를 뜯어서 물건을 보여줬는데 금덩입니다. 녹여서 머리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놓은 겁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다른 가발 쓴 남성을 뜯어봤더니 이번에는요, 돈다발이 나왔습니다. 자, 인도에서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이 밀수 방법이라고 하는데, 백성문 변호사님,
네.
저분이 원래 머리가 저런 건가요? 아니면 밀수하려고 지금 깎은
밀수하려고 정수리 부분을 머리를 민 겁니다.
아하.
그러니까 머리 모양이 아무래도 저기 위에다 가발을 씌워도 저 안에 지금 뭔가가 들어있으니까 좀 부자연스러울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한데 그래서 세관에 적발이 된 건데 그래서 지금 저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저기에다가 금을 놓고 머리를 씌우면 머리가 높아 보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당연히 이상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검거가 돼서 뜯어보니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것도 금덩어리를 그냥 넣으면 이제 더 부자연스러우니까 저걸 녹여서 머리 모양에 맞춰 쓴 거예요.
아하. 그렇죠.
그리고 돈붙이도 나왔는데 저 2인조가 가지고 들어오려고 했던 금 무게가 698g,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4억 3천만 원어치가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자, 기발한 수법입니다. 그래도 날카로운 세관원의 눈은 피하지 못했습니다.